샤오씨가 방송 중이고 보스를 잡고 있답니다. 공개 채용을 시켜버리겠습니다.
대만 들어와 보시지. 타이완 come on!
방사
Come on! 십이. 십이 번에 뭐 있어? 쟤네들 전창으로 저렇게 치면은 내가 낼름 가지. 어, 여기 있다. 우리 이거 스란디드는 안 잡나? 아, 여기 대만에 잡으려고 오는데?
몇 번으로 가노?
십사 번요. 아, 십이 번, 십이 번요.
십사 번 오케이. 지금 자리에 계신 분들 보스 한번 잡으러 갑시다. 내가 오 이겼다가 오 졌다가 막 그런다.
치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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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 코코찡찡이 저 위에 뭐고 저거 저거 뭐고 저거.
저거 벌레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젠도 포시했습니다.
마셨는데.
<laughs> 가자.
바도코 시옷시옷 회장님 캐릭 말고 별 볼일 있나? 어허, 이런 시끄러운 소리 하고 있네.
채팅창에 한번 눌려주자 하면 동시에 막 이백 명씩 눌리고는 무슨 이런 단결력이 이리 좋아. 참내 얼척이다.
잡았다.
저희 십칠 번 한번 모일게요. 인원 되면은
십칠 번.
칠 번 모입니까?
잡아보겠습니다.
파티 없는 분들 손, 손, 손.
잠시만요.
야, 누가 쳤다. 야야야야야야.
너, 너 쳤다. 야, 이거 램프 요정 진이 아이가. 위에, 위에 적혈 하나 있는지 아무나 가서 보내버려.
아, 제가, 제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그래 말이에요.
뒤져! 바이. 대만 슬슬 온다. 퇴근하고 이제. 좀비 때들.
어, 오, 오면 대가리 두다.
그림장 초대, 초대.
그렇습니다.
하긴. 어, 잡았다!
어, 먹었다. 또, 또, 어, 어, 뭐야?
오, 영.
자, 나와봐.
아이, 조각.
대만 애들 어디 가는 거지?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어디 뭐 잡으려고 하는 거지? 계속 파티만 하고 있는데. 샤옷이 여기 있다, 마을에. 따라가야지.
아, 보스 또 떨리는 거 있나요? 트란디르랑 트란디르 아직 안 나왔고.
다가 많아가지고 저기가.
아베크 초대 좀 해주라, 저기 장미야.
이기 샤오씨가 방송 중이고 보스를 잡고 있답니다. 공개 채용을 시켜버리겠습니다. 잠시 대기.
대만 들어와 보시지! 타이완 come on!
방삼에 모두
Come on!
옛날에 천만 걸렸네.
찾았대, 찾았대. 우럭이가 찾았대.
오케이.
입구 컷부터 해가지고 앞에서 또 자르고 들어간다. 해. 뒤에서, 뒤에서 그 장판 깔아라. 싹 갖다 보내버리라니까.
어, 맞다, 맞다, 맞다.
에이?
여기 맞다. 애들 존나 치고 있다.
일단 입구에서 대기할게요, 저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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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얘네 잡은 건가?
잡았어?
아, 아니다. 텔 땄다, 텔. 지금 샤웃이 없어요. 갈까요?
가자.
오.
들어가자!
바로 들어갈게요.
가서
법사 먼저 볼게요. 법사 먼저.
오케이, 법사 치는 중.
자, 여러분 보입니까?
저희가 밀었어요. 저희가 밀었어요. 법사 지금 찍었어요.
한 마리 더.
제대로 보입니까?
선, 이 자식아!
지금 찍었습니다.
다이! 법사 여기 한 마리 남았어, 한 마리 남았어.
나머지 딜러. 오케이. 딜러, 나머지 딜러 죽이세요.
네.
혹시 서버 간에 렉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싹 다 죽였습니다.
다이! 개쳐 다이!
또
나이스.
뺐다 마. 니는 보낸다.
입구 입구 존나 많다 여기 존나 많다.
탱크 균이 균형질 안 돼. 안 움직여.
탄! 다이! 이게 싸움이지.
보스 잡는 것보다 지금 대만 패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어. 보스 쳐야 애들이 와. 근데
얘네 올 거야. 잠시 집중하고 있어 다들. 집중하고 있어 다들.
샤오시 무한턴중!
샤오시 보는 중. 샤오시.
무한턴중! 아, 우리는 법사 자르자.
샤오시 다이.
나이스! 법사 잘라!
신화궁수 볼,
칼로가 옆에 힐, 힐. 장판 깔아라, 힐.
법사야, 법사. 이거 법사 쳐줘야 돼.
법사 치는 중.
오케이, 날렸어.
징.
나이스.
나이스 법 다이. 법사 다 다이.
법사 한 마리 남았어. 이거 죽여야 돼, 이거.
네.
잠깐, 잠깐만 기다려요. 렉 때문에 안 되겠다. 대접 한번 할게요.
나이스, 밀었어!
나이스 밀었다.
쩔었어!
일단 애들 올 때까지
아니, 힐 없다.
너무 재밌고.
아이.
앞으로 전진!
다리 한번 밀게요. 앞에, 바로 앞에.
나 찍혀서 나 힐 좀, 날 좀, 날 좀, 날 좀, 날 좀, 날, 날.
샤오시 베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신화궁수 볼게요. 두 글자.
빨리 다시 올게. 법사부터 찍어.
고 신화궁수 왼쪽에 있어요. 왼쪽 위에. 베르. 앞에 턴 다이.
아이고, 얘 뭐야, 법사 이거. 턴, 이 새끼야. 너 죽었어. 다이.
턴, 턴, 턴. 다이 다이. 와, 얘네 안 된다. 저희 일단 신화 두 명 잠깐 공석이거든요. 쭉 들어갈게요.
<laughs> 이 새끼들아.
쭉 들어갈게요.
이 새끼들아. 어, 너부터 일, 법사 이 새끼야, 법사 이 새끼야.
다 찢, 다 찢어, 다 찢어.
이리와.
법사 먼저 볼게요. 법사 먼저.
아직도 하더라.
징 찍었어. 법사 봐줘.
법사, 법사 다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샤오시 징 찍었어요.
나, 나, 나도 찍어, 나도, 나도.
저희 파티. 샤오시 보는 중 저희 파티.
태지기, 태지기, 태지기.
샤오시 다이.
나이스!
나,
징 찍었어요.
잘한다!
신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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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이거?
네, 아까, 아까 싸우던 애예요. 예.
이, 이 새끼. 아이고, 갔네. 너무 재밌다! 미치겠다! 어떻게. 야, 너무 재밌어, 쟤! 죽어도 재밌어! 아, 너무 재밌잖아, 이거. 멋지다, 레인베이! 코리아! 코리아 만세!
예, 궁수, 궁수 있는 쪽에
코리아 화이팅!
자신 있어.
그 회장님, 그 샤오시
멋져?
어?
포기했습니다.
포기했다고?
네, 던전 사냥 중입니다.
어, 이겼네.
사냥팀이야?
네.
전창해, 전창해, 전창해.
백만 유튜브 별거 없네. 별거 없어.
전창 존나. 이렇게 마음 놓고 전창한 게 얼마만인가.
어떻게 보면 뭐 이만 팔천, 육십사만 더 하면 한다.
그동안 비매너니 어쩌니 이래가지고 한국인끼리 싸울 땐 전창도 못했는데 이렇게 마음 놓고 전창할 수 있는 대만 사랑합니다.
이만, 이만 구천 되고. 뭐, 내일 모레 되면 삼만 하면
너무 좋고. 아유, 아유 달달해, 아유 달달해.
전리품 달달해. 샤오신 너머리?
방금 뺐구나.
유다이 너머리? 너머리? 너무 빡시게 싸웠네. 재밌네.
잡았습니다.
죽었다. 진짜 신화가 배시하고 두 개 나온 거 맞나?
다 잡았네. 그지네. 와 이래 재밌노. 롬 레인베이로 오세요, 형들.